자, 이제 잠시 후에는요, 여러분들 기다리시던 좋아하시는 인기 가수들이 대거 출연할 예정입니다. 신나게 즐겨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우리 공연을 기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신 걸 보니까요, 저도 오늘 축제를 빨리 시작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여러분들 만나볼 가수는요, 거두절미하고 첫 번째 꾸며주실 가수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목소리를 듣고 무대를 보면 안 반하는 사람도 없지만 또 안 쓰러지는 사람도 없다고 해요. 쓰러질 정도로 치명적인 가수 서주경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 받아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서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첫 곡으로 저희 노래 쓰러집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노을 때면 안개에 물듯이 다가왔다가 이제 와서 날 떠나요. 말도 안 돼 핑계는 어쩌면 잘 갔다 첫 뻔뻔하게도 차라리 내가 싫어졌다 말을 한다면 잡을 나도 아니겠지만 사랑해서 떠난다는 말 지금 뭐 하자는 건가요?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그대 말을 듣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 사랑 장난인가요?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이제 그만 날 돌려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반갑습니다. 하루가 멀다 나를 찾던 그대 사랑은 모두 연극이란 말이죠. 나 없으면 못 산다는 말 없던 걸로 하잔 말이죠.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그대 나를 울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 사랑이 장난인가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이제 그만 날 놀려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이제 그만 날 놀려요. 가던 길 돌려왔다가 다시 가면 난 정말 쓰러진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쓰러져서 못 나올 뻔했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어떻게 키도 더 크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비가 와서 예, 제가 <laughs> 신발을 옷이 바닥에 닿을까봐 지금 높은 신발 신고 왔어요.
자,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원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 진짜 비가 그치고 있네요. 그죠?
아, 다
괜찮죠? 어, 네, 이제 우산 내려놓으시고 박수 치셔도 되겠어요. 그죠? 네, 건강하신 모습, 네, 이렇게 뵙게 되니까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더 두 배, 세 배 더 행복하고 즐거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네.
서주경 씨, 제가 무대만 보고도 쓰러질 뻔했는데, 그, 이 소문 듣고도 또 깜짝 놀랐습니다.
네. 어, 뭐요?
아, 이 전국 방방곡곡 행사하시면서 엄청나게 돈도 많이 버셨다고.
네. <laughs> 아니, 그, 조금 이따 들려드리겠지만 저희 노래 당돌한 여자가 나온 지 삼십 년이 됐어요.
네.
여러분께 인사드린 지가.
예.
삼십 년 동안, 어, 한국의 기네스북에 등재될 만큼의, 어, 횟수로 여러분들이 노래방에서 불러주셨다면, 어, 돈이 많이 벌었겠죠.
음.
그걸로 뭐 저희 집에 뭐 가장 역할을 하느라고 제가 이게 또 다 쓰고 주변에 또 돌려드리고 그래서 예, 잘 벌어서 잘 쓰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이 맨날 노래방 가서 부르시니까 제가 돈을 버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근데 오늘도 노래방 한번 가시죠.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예전에 한 십오 년 전쯤에 경인방송에서 네, 서주경 씨 무대에서 함께 했었는데, 예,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그때보다 더, 예, 예, 인천대교 개통식 때 그때 무대에서 함께 했었었는데요.
네. 네. 아, 제가요? 네, 얼굴. 아, 네. 얼굴 안 고쳤어요. 저, 예, 저 원래 쌍꺼풀만 한 얼굴이에요. 원래 예뻐요, 제가.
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살을 칠 킬로그램를 뺐어요.
그건 인정합니다. 아, 그래서.
살을 빼고 나니까 좀 더 몸이 가뿐해지고 운동하기도 더 편하고 그래서 네.
음. 그러니까요. 요즘 뭐 운동도 엄청 건강을 위해서 하시고 그간 변하신 걸 이제 한 아이의 또 엄마가 되셨잖아요.
네, 저는 아, 제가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원하셨는데.
아, 그 아이가 벌써 제가 만삭일 때까지 무대를 했었는데 마흔두 살에 처음 가진 첫 아기에다가 이제 막 늦둥이죠.
네. 네.
예, 첫 둥이죠, 늦둥이.
음. 네.
마흔둘에 겨우 낳았는데 지금 벌써 그 아이가 열다섯 살이 됐어요.
야.
그래서 키가 거의 백구십에 다다라요. 키가 엄청 크고 피아노 너무너무 잘 치고 어, 자기 말로는 사춘기라는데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사춘기 겪지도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여러분 덕분에 궁금해하시고 걱정해주신 덕분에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아유, 참. 그냥 옆에서 저절로 에너지가 이렇게 전달돼서 그걸 너무 행복하고 막 더 건강해진 느낌입니다.
네, 진짜.
그 진짜 건강이 최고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야 노래도 이렇게 무대에서 부를 수 있고.
네. 그럼요.
그러면은 건강 관리를 위해서 서주경 씨만의 특별한 뭐 나는 이거를 꼭 챙겨 먹는다든가 아니면 뭐 꾸준히 하는 운동이 있다든가 이러면 좀 비법 좀 알려주시죠.
네. 네. 저는, 어, 진짜 헬스클럽을 자주 가요.
아,
네, 자주 가서 근력이 있어야 여러분 다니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나이가 조금씩 들면 근육이 자꾸 빠져요.
네.
근데 어떻게 해서든 이렇게 조금 아령 일 킬로그램짜리라도 들고 계속 움직이시고 그래서 근육 손실이 되지 않게끔 여러분 조금씩, 어, 평지 걷는 것도 좋지만 좀 빨리 걷는 것도 하면서 조금씩 근육 운동도 공부를 해보시면 건강 유지에 훨씬 도움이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쵸. 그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또
네, 잘, 그렇죠. 잘 드시고 또 잘 주무시고 놀러도 많이 다니시고.
네, 맞아요. 맞아.
네, 그러세요.
그리고 마음 행복하고 서주경 씨 노래 듣고 그러면 되겠죠?
아, 맞아요. 맞아요. 요즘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나오신 것만으로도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집에 계신 분들보다 지금 건강해지고 계시는 거예요.
아이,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또 행복하게 해드릴 노래를 바로 또 듣죠?
네, 요즘 이 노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청해보겠습니다.
사랑 줬어요. 마음 줬어요. 줄 건 줄 건 다 주었어요. 그래서 결론은 붙잡는 건데 그 사람 생각했어요.
어디까지 갔는지 알 순 없지만 다른 여자 생겼나 봐요. 바람소리 윙윙 계절이 다가는데 떠나갔나요? 정말 갔나요? 이제 내가 잊을 차례인가요? 사랑 줬어요. 세월 줬어요. 줄 건 줄 건 다 주었어요. 그래서 결론은 붙잡는 건데 그 사람 떠나갔어요. 어디까지 갔는지 알 순 없지만 다른 사람 생겼나 봐요. 바람소리 윙윙 계절이 다가는데 아주 갔는지 정말 갔는지 이제 내가 잊을 차례인가요? 어디까지 갔는지 알 순 없지만 다른 사람 생겼나 봐요. 바람소리 윙윙 계절이 다가는데 떠나갔나요? 정말 갔나요? 이제 내가 잊을 차례인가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 들려드릴 노래가 그래서 결론은이라는 노래인데 어, 약간 재미도 있어요. 그죠? 네, 이제 그 남자가 나 두고 갔으니까 이제 제가 잊을 차례입니다. 그 남자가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네, 지금 분위기 괜찮죠? 네, 조심하세요. 네, 비가 무더기도 쏟아집니다. 이 물이 고여있다가. 네, 싸우시면 안 돼요. 그런다고. 웃으세요, 웃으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제 들려드릴 노래는 저희 노래 이제 당돌한 여자 들려드릴 건데, 오, 아직도 기억하시는군요. 이 노래 나온 지 삼십 년 됐다니까요. 여러분들이 막, 참, 네, 막 네, 뭐라고요? 나오면 안 되죠. 카메라가 있으니까. 나오고 싶으세요? 큰일 났네. 방송 다 끝나면 그때 나오세요. 네. 그때는 아무도 안 말려요. 네. 저희 노래 어, 진짜 너무나 전 국민이 사랑해 주신 노래 아니죠? 전 세계의 한국인들이 다 사랑해 주셨던 노래예요. 지금도 어, 괜찮게 들리는 노래라 박수도 좀 같이 치실까요? 네, 노래도 같이 하실까요? 박수! 일부러 아는 거 맞죠? 나에게만 자랑한 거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을 내게 빨리 다가갈 두려운 거죠. 그때는 그게 매력이에요. 관심 없는 듯한 말투 하지만 그 시선을 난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결혼을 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인다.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 내 맘이요. 네 마음 숨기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서 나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애인이 없다는 건 맞죠? 혹시 숨겨둔 건 아니겠죠? 믿어요 그대의 말을. 헤어졌다 해도 양보는 싫어. 그때는 그게 맘에 들어. 여자 많은 모습에 사실은 아무에게나 맘 주지 갈까요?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야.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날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야 해봐요. 우리 마음 시키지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혼자 얘기하는 노래라도 몰라요. 야야야야 하세요. 그대 여자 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지겹지도 않으세요? 삼십 년을 들으셨는데? 어? 지금도 좋아요? 아직도 신선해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저 뒤에 빨간 그, 어, 언니, 어느 집, 누구 집이래요? 저 집이 어느 뭐 파시는 집이세요? 네. <laughs> 어, 어, 노래 끝나고 가보고 싶다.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에, 네, 고등학생 정도 됐을 때, 아니면 중학생 때 아마 제 노래를 부르셨지 않았을까. 저하고 약간 비슷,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이십 대 때 이 노래를 바-, 어, 네, 시작했는데 지금 여러분과 같이 함께 가는 오십 대가 됐어요. 제가 너무나 오랜 시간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음, 네, 계약상 세 곡이지만 <laughs> 한 곡을 제가 조금 길게 해서 여러분 좀 흥 좀 나시라고 메들리로 하나 들려드리고 넘어갈까 합니다. 여러분 어, 좀 일찍 와서 자리에 앉으시면 좋은데, 네, 가요 메들리 들려드리면서 여러분과 이렇게 같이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는 노래 들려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가위가 많이 남지 않았어요. 예. 음, 열린 마음, 어, 닫힌 마음 많이 열어서, 음, 가족과 함께, 이웃과 함께하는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청춘의 고백부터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다 아시는 노래니까 우리 크게 한번 해봐요. 헤어지면 그리움도 만나보면 시더라도 몹쓸 빈의 신사 믿는다 믿어라 평시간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말하는 이내 청춘. 조약돌 사랑 십 분 내로 내 나이가 어때서. 다들 아는 노래인가요? 노래하실 준비 됐나요? 같이 가볼까요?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만 지키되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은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좋아할게. 늦어도 십 분 내 잘한다. 내게로 달려와요. 눈물 대지 말고 그대를 믿어줘. 옆으로 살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어줄게요. 어머니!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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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안 들려, 더 크게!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당연하죠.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추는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지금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와, 서주경 씨 멋진 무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